저 지금 젠더라고 놀리시는 거예요?
님 트랜스젠더예요, 진짜로?
네.
네. 네, 아직 밑에 수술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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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방금 레크레이션 강사 누구, 누구셨죠?
<laughs>
예? 레크레이션 강사라뇨? 예.
같은 가시죠.
하팀?
하팀보다 초코틴인데 내가 갈게요.
아, 하팀 좋습니다.
네.
홀리 쉣.
아, 뭐야, 뭐 방금 드립 쳤어요?
아니요, 드립 안 쳤어요.
<laughs>
아, 나 못 들었어. 아, 미안해요. 나 진짜 못 들었어.
전 망치 들었어요. 우리 딱이 잘 맞네요.
아, 아,
아,
나란히 들어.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저 아재 개그 좋아해요.
사모님 이모라서요. 이제 사십 대를 바, 바라보고 있거든요.
Let's go, come on.
Let's go, 뭐.
예.
Let's go.
아, 지금이니?
엄마?
오, 목소리 너무 섹시하고.
아, 섹시했나요? 아, 감사합니다.
뭐야, 라디오는? <laughs> 스푼에 있을 것 같은 라디오인데.
스푼보다 젓가락이죠.
오,
좀, 전 포크.
각자 해, 앵간히.
네.
앵간히 하세요들.
아, 저, 아, 저
네.
앞에 한 명.
처음에는, 처음에는,
저 왼쪽 털게요, 왼쪽. 네.
네.
어, 왼쪽에 사람. 한 팀?
두 팀, 두 팀, 두 팀, 두 팀.
어이구, 두 팀.
주위에 많아요. 나 파밍하고 존버하시면 돼요, 다들.
알겠습니다, 대장님.
제 앞에 사람? 여기, 여기, 이번 핑에 사람 있어요.
홀리 몰리님, 제가 가겠습니다. 딱 기다리세요.
어, 내 밑에 일 층에 들어왔다.
오케이. 가는 중. 딱 기다려.
죽여.
나이스. 어.
어, 오른쪽으로 갔어요.
이번님 쪽 붙을게요.
여기 안에 있는 애는?
나이스.
어, 여기 이 층에 있다.
아, 있을 거야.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아, 있어, 있어.
나 폭이 없어서 못 던져.
이거나 먹어라!
네.
까비.
애들이 어딨죠?
그걸 몰라요.
뭐, 이 집에 있다는 거 아니었어?
걔 있는데, 거기에?
여기 있다고? 없는데?
아니, 아니, 일, 일 번, 일 번님. 이 층에.
어, 없어요, 여기.
어? 없을 리가.
뭐 하나 시체는 있는데.
아, 얘 빠진 거 아닌가? 그럼 뒤로?
뭐야?
있다, 있다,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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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이씨. 아, 아, 뒤질래?
나 아니다?
아. 누가 없다 그랬어.
아,
불편해졌네.
아.
누가 없다 했어요. 아, 이건 아니지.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가 범인이야?
난, 나 진짜, 난 진짜 아님.
저도 아니에요. 예.
와, 나였으면 바로 욕 박았을 텐데, 그거, 일본이라서 욕 안 박는 거예요.
아, 혹시 두 분이 연인?
아, 근데 이 층에
연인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어, 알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예. 화나셨는데? 말씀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화나, 화났다.
<laughs>
큰일 났다, 이거. 무서워.
아마 담배 피러 갔을 거예요. 열을 삭히려고.
어떡해, 삼 번님 흡연을 시게 하시는데?
화나가지고 지금 젤리 먹고 있을 거예요.
젤리요? 젤리 좋지.
어, 모든 걸 다 하셔.
혹시 하리본가요, 젤리?
맛.
마이곤이요.
아, 마이구미요? 좋습니다.
<laughs>
어, 아, 그래도 꿋꿋하게 대답해주시네. 좋아요. 네.
아마 지금 담배 한 두 카치 피고 왔을 거예요.
오, 쉣. 두까치 좋지.
네, 조용히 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왜 사람 신비를 건드리고 그러세요? 예.
그러니까요. 누구죠?
누구야? 누구, 누구세요?
괜찮아, 다음 판 하면 되지 뭐.
오.
쿨한 여자.
근데 삼 번님 쿨한, 쿨한 여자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웜톤이거든요.
어, 그럼 좀 하얀, 좀 하얀 편이신가?
웜톤이면 약간, 그 약간 살색 아닌가요?
아니요, 하얘도 웜 톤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 막 얼굴이 약간 홍조 없고 그런 게 웜 톤 아닌가요?
와, 저 그런 것까지는 자세하게 몰라가지고.
어, 어? 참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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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전!
오케이.
갈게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앞에 있어요?
오케이, I got it.
연막 안에 둘이요.
한 명 기절.
나이스.
이 녀석.
그 기절이네, 확실해.
어.
홀리. 옆에 또 있어요. 길리.
끝, 끝.
나이스.
어, 잡았나요? 나이스.
네.
살려야 한다, 살려야 한다.
자, 위험하니까 저 파밍하고 있을게요.
위험하니까 파밍하고 있는다고요? 네.
네.
Good, 좋습니다. 아! 아! 아!
어, 어.
씨, 뭐야? 씨, 뭐야?
도로, 도로, 길가. 길가, 길가.
확인. 일로 오실래요? 뒤로?
왜 왔어요?
길가 각이 이렇게 된다고?
붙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붙습니다.
어어어,
네.
나 바로, 이- 바로 옆에.
오른쪽, 오른쪽.
아, 확인, 확인, 확인. 이거 살릴 수 있어요. 뒤로 바로 빼요?
오케이. I got it. 씨.
네 오른쪽에 있다?
어, 알아, 알아. 여기도 있고.
아! 아, 이 새끼 뭐야?
<laughs>
그 앞에.
제 앞에도 있고.
제 시체, 제 시체.
아, 졸라 웃기네.
아!
<laughs>
어, 너무 야해.
너무 아프고.
저 왜, 왜, 왜 그러시는 거야?
오케이. 노잼사.
어, 야, 아파. 아파.
아, 까비.
샤, 까비.
까비.
아, 잠깐만.
어, 홀리 몰리.
하이요, 하이요.
Holy moly, guacamole.
<laughs> 진짜.
<laughs>
아, 짜증난데 웃겨.
어? 아.
어, 왜요?
소고기 약속 파티, 파토 났습니다.
아, 그건 아니지.
소고기요? 소고기 제가 진짜 맛있는데 아는.
응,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음, 정말 사람들 못 돼가지고.
<laughs> 근데 수능은 갈비살이 맛있지 않나요? 아닌가요? 아니, 말고요.
네, 아니고요.
우대갈비가 진짜 맛있는 거 알아?
네, 아니고요.
우대갈비?
네, 아니고요.
맞고요.
새우살,
자, 우대,
네, 아니고요.
새우살, 새우살.
맞고요. 맞아요.
아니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고요.
처맞는 소리, 처맞는 소리.
일도 아니고요.
맞아요.
우대갈비. 자, 우대해줘?
아, 진짜.
나 그거 칠려다가 진짜 아닌 것 같아서 안 쳤는데. 진짜 감없다.
진짜 울 대로 확.
나이스. 네, 그럴 것 같아. 제가 대신 쳤어요.
어, 나이스. 좋아요.
네.
고마워요. 어, 카리 가자, 카리. 어, 지금이니?
에이알, 에이알 소음기 드실 분, 손.
소연기요?
소음기요?
소음기요.
맞아요.
간다.
전 남자라 소양기요?
양기 없을 것 같아요, 수고.
나이스.
나이스.
왜 자꾸 나 나이스라 그러는 거야? 어.
그럼 좋았다로 바꿀게요. 좋았다.
좋았다.
좋아요. 어때요, 이번님? 이건 괜찮나요?
아니요.
뭐야? 아, 어디 가요? 소음기 달라며요.
네? 아, 파밍 다 하고 받으면 되지 않아요?
아니요, 저 지금 위에 보이죠? 낙하 멋지게 착지.
아유, 감사합니다.
오.
고정도 필요하시...
구조 쪽에 남아요?
어디야? 내가, 내가 먹을 거야.
핑 찍은데요? 그럼 내가 먹을 거야 누구였죠?
삼 번님이요.
이번님, 이번님이요?
누가 봐도 목소리가 나 아니었는데?
누가 봐도 님이었는데요?
저 지금 젠더라고 놀리시는 거예요?
네?
패드립은 하지 마세요. 님이다녀.
젠더라고요?
네. 저 원래 남고였어요.
님,
제 일 번이랑.
님 트랜스젠더예요, 진짜로?
네.
네.
우와! 오, 신기하다.
아, 이 반응, 이 반응 뭐지?
어, 저 근데 저 그런 거 막 편견 있고 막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정말 리스펙합니다.
벌써 그렇게, 벌써 그렇게 놀려놓고요?
그런 거 엄청 벌써 그래 보였었는데?
아, 신기해가 처음 만나봐가지고, 진짜.
아, 진짜요?
네.
네, 목소리 여자 같죠?
네, 사제 남아요? 응, 진짜 여자.
아니요, 잼민이 같은데요?
진짜 여자 같지 않아요? 아직, 아직 좀 약간 남, 남성미 있나?
아니요,
이제 좀 없다 그랬는데.
아니요, 잼민이 같은데요?
닥치세요.
네, 좋습니다.
근데 그 뭐야, 이번이 목소리랑 얼굴은 여자 같은데 몸이 남자 같아가지고 앞뒤가 이제 똑같으니까 그 의심하긴 하더라고요.
앞에는 수술하면 되지.
어, 근데 왜 안 해?
그래.
못하는 거는 백수란 걸 못 들었어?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은 남자잖아.
아, 어, 이 컵으로 해줄게.
에이에스 이컵 안 돼요.
네, 안 되고요.
아, 진짜 조랄들이야.
님 그 진짜 젠더예요? 진지하게?
네.
진짜라니까요?
심해 뭔지 알아요?
심해요?
쉬멜, 쉬멜.
네, 아직,
쉬멜?
네, 아직 밑에 수술 안 했어요.
아, 어, 너무 적나라한데? 아, 여기 일로 와, 일로 와요. 아, 후, 아, 후라이팬 있구나. 아, 미안해요. 후라이팬으로 갈아줄라 했어.
아, 프라이팬으로 똑 떼주드게요?
아니, 그, 가려줄라 했다고, 후라이팬으로. 어, 웬일이야, 이거. 웬일이니, 이거?
아하.
어, 어쩜 좋아? 어.
근데 이게 필, 필리핀이 더 싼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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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살릴 수 있나?
제발, 제발, 나 살려줘.
이 집, 이 집 뒤로 숨었거든요? 일로 뒤로 와봐요.
그대로 있어요. 와우, 몇 마리야.
큰일 났다.
아, 발소리 들렸는데 나 내 발소리인 줄 알았지, 이게.
살리고 바로 왼쪽으로 빼야 될 것 같아.
이 층, 이 층에 있어요, 이 집.
아, 양각 나오네.
네, 봤어요, 봤어요.
애들이
나 안 보여.
삼백 방향.
좀 잘하는 애들.
사 번 핑에도 있어요?
아! 뭐야? 아, 뒤에도 있구나.
오, 쉣.
까비.
네.
아, 개 잘한다, 얘들. 왜 이러냐? 어,
엥? 둘이 사건이야? <laughs> 둘 다?
Oh my god.
와우, 김도환 좋았다. 형 좋았어요?
뭐야? 어디야?